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우리강산 야생화 판매방 <laughs> 영상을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야생화 꽃님들 정말로 덥습니다. 너무 더워서 힘드시죠? <laughs> 저도 영상 찍는데 굉장히 덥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아이들 꽃 정말로 새로운 꽃 입고 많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정원에서, 마당 정원에서 예쁘게 피워줄 여름꽃, 뜨거운 여름꽃 꽃도 많이 입고되었답니다. 그리고 음, 정말로 많이 기다리시던 대명석곡도 <laughs> 입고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뜨거운 여름 내내, 음, 여름 내내 동안 향기를 내 풍겨줄 정말 큰, 음, 우리 오렌지 자스민, 오렌지 자스민 대입니다. 오렌지 자스민 대도 이렇게 입고되었습니다. 정말 오렌지 자스민 대는 입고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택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택배는 힘들지만 어떻게 해서라든지 보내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제가 입고했답니다. 우리 이 아이 꽃 정원에서, 마당 정원에서 정말 예쁘게 피는 아이랍니다. 어, 음, 우리 이 아이 그 한꺼번에 군락으로 심었을 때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자생력도 굉장히 강하고 내한성도 좋은 아이, 칭찬에 칭찬을 해도 아깝지 않을 아이란. 그리고 여름에 꽃 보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 여름꽃이랍니다. 범부채 가격 만 삼천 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이 아이 범부채랍니다. 범부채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로 어, 택배하기는 좀 이렇게 고개를 약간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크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범부채 만 삼천 원이랍니다. 어, 기회가 되신다면 범부채 많이 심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우, 여름 정원에 너무나 예뻐요. 범부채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예쁜 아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가 <laughs> 이 아이가 벨가못이랍니다. 향기가 있는 우리 아이 벨가못인데요. 우리 이 아이도 어, 여름 정원에서 얼마나 예쁘게 핀지 모르랍니다. 그리고 향기가 있습니다. 우리 이 아이는 향기가 이렇게 만지면 오, 향기 너무 좋아요. 그리고 벨가못 가격 만 구천 원이랍니다. 우리 이 아이 야생이랍니다. 어, 야, 약간 벨가못은 <laughs> 약간 이렇게 풍성하니 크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 삽목도 굉장히 잘 된 아이랍니다. 벨가못 가격 만 구천 원이랍니다. 이 아이도 화분이 커서 저희가 택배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오늘 택배하기 어려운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벨가못 벨가못은 많이 없습니다. 만 구천 원이랍니다. 먼저 보신 분이 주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추천하는 아이란 이 아이랍니다. <laughs> 오렌지 자스민. 오, 정말 오렌지 자스민 여름 내내 베란다 정원에서 향기 내 풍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렌지 자스민 하나만 꽃을 터트려줘도 향기 가득합니다. 그런데 꽃들이 얼마나 많이 필, 필 건지 이렇게 보시면 다 앞으로 꽃들이 필 아이랍니다. 꽃을 피우기 위해서 영양제 듬뿍 주시고 꽃을 피우는 때는 우리 엄마들 아이들 키워보셨죠? 아이들 낳아보셨죠? 얼마나 힘드시죠? 그러듯이 우리 이 꽃들도 굉장히 영양이 많이 필요하답니다. 또 다른 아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아이 입고하기도 어렵지만 택배하기도 어렵다는 거 이념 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렴합니다. 오렌지 자스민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여름 내내 향기 가득한 집안 꾸미길 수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laughs> 제가 흥분됐습니다. 아, 너무 이 아이 입고하고 나서 얼마나 좋은지 봐보세요. 꽃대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아주 여름 내내 집안 가득 향기 가득 만들 수 있는 꽃들이랍니다. 그리고 오늘 꽃 굉장히 많습니다. 오렌지 자스민 대 꼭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오렌지 자스민 대 삼만 삼천 원이랍니다. 꽃기린이랍니다. 꽃기린 너무나 예쁘죠. 꽃기린 이천오백 원이랍니다. 꽃기린 꽃기린 십 센티미터 컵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오백 원이랍니다. 꽃기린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우리 이 아이 모든 대부분의 난들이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다면 이 아이는 이렇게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들고 있어요. 하늘을 향해서 고개, 천공이랍니다. 천공은 일 년에 만나기 굉장히 어려운 아이랍니다. 천공이랍니다. 천공. 굉장히 만나기 어려운 아이입니다. 천공이랍니다. 그리고 꽃도 오래까지 가는 아이랍니다. 천공 가격 만 오천 원 했는데요. 만 삼천 원이랍니다. 천공이랍니다. 천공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비바체입니다. 비바체는 세 개밖에 없답니다. 비바체 만 천 원이랍니다. 비바체 비바체 이렇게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네 개밖에 없습니다. 비바체랍니다. 제일 뒤에서 제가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비바체입니다. 비바체 이렇게 생겼습니다. 비바체. 요즘에 꽃 어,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난이 많이 입고되고 있습니다. 비바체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우리 아이 알리입니다. 알리. 알리는 풍성합니다. 꽃대들도 많고 풍성한 아이 알리입니다.
꽃대도 많고 풍성한 우리 아이 알리. 알리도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알리 만 오천 원이랍니다. 화이트 알리, 화이트 알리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사이 노랑이랍니다. 아사이 노랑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사이 노랑, 아사이 노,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나. <laughs> 아사이 노랑이랍니다. 아사이 노랑, 우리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랍니다. 아사이 노랑이랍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아사이 노랑. 아사이 노랑 가격 만 이천 원이랍니다. 우리 이 아이가 아사이 노랑이랍니다. 그리고 어, 저쪽에도 호접란도 많고요. <laughs> 소여풍란, 막실라리아, 뭐 대명석곡 있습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먼저 돌아가겠습니다. 백합입니다. 백합 육천 원이랍니다. 핑크색 백합꽃. 저희 정원에도 이 똑같은 백합을 지난해 제가 음, 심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노지 정원에 살짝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백합이랍니다. 백합 아주 건강합니다. 노지 정원에서 저희 정말 예쁘게 지금 현재 꽃을 피워나고 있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공기정화식물 시원한 느낌을 주는 우리 아이 스파트라고 합니다. 스파트. 아이고, 날씨가 더우니 우리 아이들도 지쳐가고 있어요. <laughs> 스파트랍니다. 스파트, 스파트, 스파트 가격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난타나입니다. 난타나, 난타나입니다. 노, 난타나 칠천 원이랍니다. 난타나 십오 센티미터 컵에 심어진 난타나는 조금만 맞으면 계속 꽃이 핀답니다. 난타나입니다. 난타 노란색 꽃이랍니다. 난타나입니다. 영양도 많이 주시고요. <laughs> 통풍도 잘 되게 햇빛 많으면 계속 피는 난타나랍니다. 크로시아입니다. 크로시아. 크로시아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우리 크로시아는 음, 지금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애목대로 키우시면 너무 좋습니다. 크로시아 크는 것도 잘 키우고요. 식물 초보님들이라면 꼭 크로시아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애목대로 키우시면 멋도 있습니다. <laughs> 크로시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로시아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크로시아 처음으로 식물 심으신 분들이라면 꼭 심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피아입니다. 구피아 이천팔백 원이랍니다. 구피아, 구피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피아 보라색 꽃이 피는 아이랍니다. 구피아 이천팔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덴트롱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덴트롱 이제 네 개 남았습니다. 덴트롱이랍니다. 덴트롱 애목대로도 키우실 수도 있고요. 덩쿨로도 키울 수 있는 덴트롱이랍니다. 덴트롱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어 제가 소 오렌지 자스민이랍니다. 저쪽이 아까 대 오렌지 자스민이었고요. 소 오렌지 자스민 꼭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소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소 오렌지 자스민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아이 하나만 있어도 향기가 정말 오, 정말 진합니다. 조금 전에 대, 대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대도 몇 개 없습니다. 그런데 여름 내내 향기 가득할 거랍니다. 대. 그러나 야생은 안 됩니다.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금과옥, 금과옥 굉장히 큽니다. 예목대로 이렇게 한참 예목대로 금과옥, 금과옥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금과옥이랍니다. 금과옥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금과옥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금과옥. 그리고 하시아타입니다. 하시아타, 하시아타 어, 이만 원이랍니다. <laughs> 하시아타 이만 원이랍니다. 하시아타, 하시아타입니다. 하시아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얀 분이 많은 게 아주 건강한 아이고요. 하시아타는 물 주실 때 이 안에다가 여기다 물을 주셔야 된답니다. 여기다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가 물이 마르지 않게끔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답니다. 하시아타, 하시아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만 원이랍니다. 하시아타. 꽃이 굉장히 오래갑니다. 하시아타는 수련이랍니다. 수련. 오, 이 아이는 핑크색 꽃이 피려고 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약간 보라색 꽃이 피려고 하는데 꽃이 지금 약간 아 붉은색 꽃이 핀답니다. 수련 이만 원씩이랍니다. 수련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련은 꼭 이 물 속에다가 영양제 듬뿍 주셔야 된답니다. 그러면 꽃이 계속 핀답니다. 영양제 정말 많이 필요한 게 수련이랍니다. 우리 그 화초보다 수련이 더 연 종류가 어, 어, 동글, 어, 알게 <laughs> 동글동글한 영양제 꼭 많이 주셔야 된답니다. 비료 핑크 안시리움이랍니다. 핑크 안시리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핑크 안시리움 만 삼천 원이랍니다. 핑크 안시리움, 핑크 안시리움 이렇게 생겼답니다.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안시리움이랍니다. 하이트 안시리움 만 이천 원이랍니다. 하이트 안시리움 참 깨끗해요. 하이트 안시리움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어, 어, 첨봉철화가 두 종, 아, 두 종류가 있습니다. 일 번 첨봉철화 구천 원이랍니다. 일 번 첨봉철화 구천 원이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 번 첨봉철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일 번 첨봉철화는 어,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첨봉철화는 하나 남았답니다. 이 번 첨봉철화 이 번 첨봉철화는 만 오천 원이랍니다. 얘가 이 번 첨봉철화랍니다. 꼭 어, 정확하게 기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 몸값 비싼 아이가 너무 고급진 아이랍니다. <laughs> 우리 이 아이 하나 정도 가지고 어, 계시고 싶어 하신 분들 아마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프라이덕이랍니다. 프라이덕, 프라이덕 사만 구천 원이랍니다. 얼마나 고급진지 모릅니다. 다시 천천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고급져요. 프라이덕이랍니다. 프라이덕 이렇게 생겼습니다. 프라이덕 두 개 있습니다. 사만 구천 원이랍니다. 자, 보십시오. 얼마나 예쁜지 잎이. 아, 너무너무 예뻐. 선명한가. 너무 예쁜 것 같아. 프라이덕. 그리고 사랑초입니다. 사랑초, 사랑초 삼천 원씩이랍니다. 사랑초, 사랑초, 사랑초 삼천 원씩이랍니다. 사랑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랑초, 사랑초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벵갈나무입니다. 벵갈나무 만 오천 원이랍니다. 벵갈나무, 벵갈나무 이렇게 애목대로 잡아져 있답니다. 벵갈나무 만 오천 원이랍니다. 벵갈나무입니다. 그리고 우리 옆으로 가면 노블이랍니다. 노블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노블, 노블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노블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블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노블꽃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한꺼번에 있는 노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노블 삼천오백 원씩이랍니다. 노블. 그리고 물봉숭아입니다. 물봉숭아 만 오천 원이랍니다. 물봉숭아 행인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물봉숭아, 물봉숭아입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대푸테니카입니다. 대푸테니카 만 팔천 원이랍니다. 대푸테니카, 아우, 제가 이 아이는 무, 무거워서 들들 못해요. <laughs> 대푸테니카 못 들겠습니다. 대푸테니카 행인으로 이렇게 키울 수 있는 아이, 여러가지 꽃이 있는 아이 만 팔천 원이랍니다. 대추 얼귤이랍니다. 대추 얼귤, 과일로 먹을 수 있는 대추 얼귤. 지금 이 아이는 신품이랍니다. 대추 얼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머루포도입니다. <laughs> 머루포도, 포도가 이렇게 머루가 달려있어. 현재 머루포도 모르포도가 달려있는 모르포도 만 육천 원씩이랍니다. 이렇게 많이 달려있습니다. 만 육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네이시아입니다. 네이시아, 네이시아, 네이시아 지금 꽃들은 이렇게 거의 없습니다. 네이시아 몇 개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보석금전수랍니다. 보석금전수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입니다. 보석금전수, 보석금전수 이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냥, 어, 그냥 금전수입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만 이천 원, 그냥 금전수 만 이천 원이랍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그냥 금전수. 그리고 물봉숭아입니다. 물봉숭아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물봉숭아, 물봉숭아, 물봉숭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행위는 물봉숭아 있고요. 이 아이는 그냥 물봉숭아입니다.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산세베리아입니다. 산세베리아 삼만 오천 원이랍니다. 아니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산세베리아. 아, 이거 제가 더위 먹었어요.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laughs> 그리고 마르안느랍니다. 마르안느 이 아이 어, 햇빛 싫어합니다. 마르안느 만 천 원이랍니다. 마르안느, 마르안느입니다. 마르안느, 마르안느, 마르안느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지리홍이랍니다. 지리홍 만 삼천 원이랍니다. 지리홍, 지리홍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삼천 원 참 예쁘죠. 지리홍색 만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나비수국이랍니다. 나비수국, 소나비수국 사천오백 원씩이랍니다. 소나비수국, 소나비수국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꽃이 앞으로 많이 필 아이랍니다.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국화입니다. 트위스티 국화랍니다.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이렇게 흰색은 하나 있습니다. 노란색, 그리고 자주색, 이렇게 핑크색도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삼천오백 원이랍니다. 그리고 몬스테리아입니다. 몬스테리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몬스테리아, 몬스테리아 정말 건강합니다. 몬스테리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몬스테리아, 아우, 너무 큽니다. 몬스테리아 만 삼천 원이랍니다. 몬스테리아. 그리고 극락조입니다. 극락조 만 천 원이랍니다. 극락조, 극락조입니다. 극락조 만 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음, 안나입니다. 안나, 안나 칠천 원이랍니다. 안나, 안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나, 만나 칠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칼라데아 프레디 만 원이랍니다. 칼라데아 프레디랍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잎을 보시면 이렇게 잎 속에 또 잎이 있는 것 같아요. 칼라데아 프레디, 칼라데아 공기정화식물 프레디 <laughs> 만 원이랍니다. 그리고 형광스킨입니다. 형광스킨 사천 원씩이랍니다. 형광스킨, 형광스킨 이렇게 생겼습니다. 형광스킨 사천 원씩이랍니다. 많이들 기다리셨죠? 대명석곡은 언제 할꼬 하고 기다리셨을 거예요. <laughs> 대명석곡 다섯 개, 여섯 개밖에 없답니다. 대명석곡 만 오천 원이랍니다. 대명석곡, 대명석곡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다 이렇게 부러져 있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 오래 키워서 꽃을 보실 분들 대명석곡입니다. 만 오천 원이랍니다. 또 이 아이도 대명석곡 이렇게 부러져 있습니다. 대명석곡, 대명석곡입니다. 대명석곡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뒤쪽에 있는 우리 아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이렇게 부러져 있습니다. 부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하시면 이 아이를 새순이를 나오게 하느냐, 이렇게 햇빛이 있는 방향 쪽으로 햇빛을 참 많이 보게 해주셔야 된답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새순이 나와야만이 꽃대들이 핀답니다. 대명석곡 가격 정말 <laughs> 꽃이 없기 때문이랍니다. 저렴한 거는 당연해야 되겠지요. 만 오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 꽃이 없습니다. 막실라리아 오천 원씩이랍니다. 무늬 막실라리아입니다. 무늬 막실라리아 예쁘죠? 무늬 막실라리아 이렇게 예쁩니다. 그런데 꽃이 없어요. 꽃이 졌습니다. 무늬 막실라리아, 무늬 막실라리아 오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삼색조 호접란이랍니다. 하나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랍니다. 삼색조 호접란, 삼색조 호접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이천 원씩이랍니다. 그리고 어, 우리 이 아이는 음, 케이브이 부티 구천 원이랍니다. 케이브이 부티 삼색조하고 약간 비슷하긴 합니다. 케이브이 부티 이렇게 생겼습니다. 케이브이 부티 이렇게 생겼습니다. 케이브이 부티랍니다. 케이브이 부티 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지럽다고 하시겠네요. 우리 꽃님들이. <laughs> 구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이는 만천 원이랍니다. 만천 원 육천 원이랍니다. 만천 원 정말 큽니다. 만천 원. 그리고 잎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 만천 원은 만 천 원이랍니다. 그런데 꽃이 듬성듬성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그냥 호접란 한번 예쁘게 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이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꽃들이 흠집들이 되어 있고요. 꽃들도 많이 떨어져 있답니다. 우리 아이 세 개 있습니다. 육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소여풍란이랍니다. 소여풍란 두 종류가 있답니다. 소여풍란 이 번 소여풍란 만 오천 원이랍니다. 우리 이엽 향기 있는 아이죠. 이 번 소여풍란이랍니다. 이렇게 꽃대들이 이렇게 있고요. 앞으로 꽃들이 필 아이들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또 여기서는 꽃이 필라고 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소여풍란 만 오천 원이랍니다. 또 보여드릴까요? 소여풍란 좀 멋지게 생겼지요? <laughs> 소여풍란 만 오천 원이랍니다. 소여풍란 꼭 이 번 소여풍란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 오천. 일 번 소여풍란 구천 원이랍니다. 일 번 소여풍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 소여풍란이랍니다. 일 번 소여풍란. 이 아이는 구천 원이랍니다. 일 번 소여풍란이랍니다. 이 아이도 향기를 내품는 아이 똑같은 아이랍니다. 그런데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네, 꽃, 네, 꽃대가 있고요. 또 우리 여기서도 꽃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생화 꽃님들 칠월 십사일 수요일 방송 가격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택배비는 항상 사천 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꼭 주문은 문자로 부탁드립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육이팔사 팔오오팔 번이랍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와 같이 계산하셔서 입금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일 번, 이 번은 정확하니 기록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름꽃, 여름 정원에서 너무나 예쁜 꽃, 범부채 만 삼천 원, 오렌지 자스민 여름 내내 향기 가득한 실내 정원, 아, 실내를 <laughs> 만드실 분들 삼만 삼천 원, 벨가온 여름 정원을 뜨거운 꽃으로, 어, 향기 있는 꽃으로 하실 분들 만 구천 원, 소요풍란 일 번 구천 원, 이 번 소요풍란 만 오천 원, 만 천 원, 육천 원, 케이브이 부띠 구천 원, 삼색조 한 개 있습니다. 만 이천 원, 막실라리아 오천 원, 대명석곡 험찜 많습니다. 만 오천 원, 형광스킨 사천 원, 칼라데아 만 원, 안나 칠천 원, 극락조 만 천 원, 몬스테리아 만 삼천 원, 국화 삼천오백 원, 나비수국소 사천오백 원, 지리용 만 삼천 원, 마르안느 만 천 원, 산세베리아 삼천오백 원, 사랑무 이만 이만 원, 일 번 사랑무 이만 원, 물봉숭아 삼천오백 원, 보석금전수 이천, 이만 오천 원, 금전수 만 이천 원, 네이시아 사천오백 원, 머루포도 만 육천 원, 대추 얼굴 만 이천 원, 대푸테니카 만 팔천 원, 물봉숭아 행인 만 오천 원, 너블 삼천오백 원, 뱅갈나무 만 오천 원, 사랑초 삼천 원, 프라이덱 만 구천 원, 아니 사만 구천 원, 꼭 프라이덱 사만 고급 어 하초? <laughs> 하이트 안시리움 만 이천 원, 핑크 안시리움 만 삼천 원, 천봉철화 일 번 구천 원, 일 번 다섯 개 있는 아이입니다. 이 번 한 개 있습니다. 만 오천 원, 수련 꽃 보라색, 핑크색, 화이트색 이렇게 있습니다. 이만 원, 화시아타 이만 원, 대금과옥 삼만 오천 원, 서 오렌지 자스민 삼천오백 원, 덴트롱 삼천오백 원, 구피아 이천팔백 원, 크로시아 삼천오백 원, 난타나 칠천 원, 스파트 삼천 원, 백합 육천 원, 아사히 만 이천 원, 알리 만 오천 원, 비바체 만 천 원, 천공 만 삼천 원, 꽃기린 이천오백 원. 야생화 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laughs>